여러분, 큰일 났습니다. 제가 이 레시피 개발하고 나서 일주일에 5번을 해먹었어요. 아니, 꿈에도 나왔다니까. 장담하는데 유튜브에 있는 간장국수 레시피 중에 영양도 1등, 맛도 1등, 중독성도 1등일 겁니다. 오늘 요리는 대패삼겹 간장국수입니다. 쿠팡에서 산 대패삼겹살 1kg입니다. 이거 10,000원짜리 하나 사면 10번은 먹을 수 있어요. 양배추도 소량씩 팝니다. 양배추도 100g 정도 얇게 잘라주세요. 청양고추도 1개 얇게 썰어줍니다. 설탕 하나, 간장 한 스푼 반, 참치액 반 스푼, 다진 마늘 반 스푼 넣어주세요. 참깨가루를 한 스푼 넣어줘야 되는데 없으면 저처럼 통깨를 봉지에 넣고 그냥 막 조사주면 됩니다. 여기다가 참기름 한 스푼, 식초 반 스푼 넣고 잘 섞어주면 소스는 끝이에요. 혹시 참치액 없으시면 그냥 간장 2스푼 쓰세요. 대패 삼겹살 100g. 근데 이건 취향껏 먹고 싶은 만큼 구워도 돼. 갈색빛이 돌 때까지 바싹 구워주다가 마지막에 간장 반 스푼 가장자리에 둘러주고 20초만 더 볶아주세요. 이러면 간장향이 확 퍼지면서 고기만 먹어도 너무 맛있어요. 기름 버리지 말고 바로 여기다가 썰어둔 양배추를 전부 다 볶아줍니다. 양배추는 숨이 살짝 죽어서 축 늘어질 때까지만 볶아주시면 돼요. 비빔국수는 무조건 중면. 이건 국룰이야. 백종원님이 와도 양보 못한다 이건. 소금 한 꼬집 넣어주고 4분간 끓여줄 건데 일단 국수를 잘 풀어주셔야 되고, 끓이다가 넘칠 것 같으면 찬물 조금씩 부어주면 되는 거 아시죠? 4분이 지났으면 면을 꺼내서 찬물에 빡빡 씻어주세요. 자, 이제 접시에 면 올려주고 양배추, 대패 삼겹 순으로 올려주는데 저는 썸네일 좀 깔끔하게 뽑으려고 소스를 삼겹살 위에 뿌렸거든요. 근데 이러면 잘 안 비벼져요. 소스는 삼겹살 올리기 전에 뿌려주는 게 훨씬 잘 비벼집니다. 계란 노른자가 빠지면 뭔가 섭섭. 마지막으로 아까 썰어둔 청양고추 올려주면 끝입니다. 이게 좀 느끼할 수 있는 걸 청양고추랑 아까 소스에 넣었던 식초 반 스푼이 멱살 잡고 캐리해줍니다. 썸네일 촬영하느라 한참 지났는데 중면이라 하나도 안 불었어요. 시간이 지나도 탱탱한 거 중면이랑 내 뱃살밖에 없다는 사실. 근데 이거 뭐 맛 설명이 필요한가요? 대패 삼겹에 단짠단짠 간장 소스인데 이게 맛없으면 진짜 사기지. 끝.